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고 세 절의 말씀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잘 견디시고 또 수요 저녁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강단에 서서 이렇게 손뼉치며 강단을 두드리며 이렇게 찬양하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하나 났는데요. 저 교회 개척하고 목회 초년병 시절에 그때는 뭐든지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만한 강대상에 나무로 된 강대상인데 열심히 여기를 치고 찬송을 했어요. 교인도 몇 명 없어요. 제 아내하고 뭐 제 아내 오빠 두세 사람은 되는데 막 열심히 치면서 찬송을 했거든요. 끝나고 봤더니 여기 물집이 잡혀가지고 <laughs> 그래서 세게 치는 것도 다 방법이 있구나, 요령이 있구나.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다 목회에 그런 기술들이 있는데 뭣도 모르고 그냥 막 쳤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요즘에 이제 찬송할 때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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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서 소리는 크게 나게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시간 시간마다 아무튼 뜨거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우리 모두에게 은혜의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재미난 얘기 하나 하고 말씀 전할까 하는데요. 바다에 가면 오징어 동생이 있죠. 한치. <laughs> 오징어 동생 한치 있습니다. 근데 이 한치를 잘 잡아먹는 생선이 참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치가 바닷가에 막 놀고 있는데 참돔이 그 한치를 잡아먹으려고 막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란 한치가 자기가 갖고 있는 비장의 무기, 한치의 무기가 뭐가 있습니까? 먹물, 먹물. <laughs> 그래서 참돔이 막 쫓아오니까 먹물을 촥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참돔이 앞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깜짝 그 먹물을 뒤집었으면 참돔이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한치 앞도 못 보게 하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농담 던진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이 한 치 앞도 못 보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일주일 내내 비가 와가지고 이놈의 비 좀 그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번 주에는 또 얼마나 날씨가 더워. 주일부터 해가 쨍쨍 내리쬐더니 오늘 막 삼십사 도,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서 그냥 앉아있는 게 고역이다. 아, 그냥 교회에서 있고 예, 댁에서 앉아있는 게 고역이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우리가 한 치 앞도 앞을 모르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또 안타까운 것은 지방에 있는 많은 이재민들, 또 지난주에 비가 많이 와서 산사태가 나고 또 집이 무너지고 여러 가지 강물에 집이 잠긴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가 정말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 가지 환난과 근심과 고난과 걱정거리가 있는 사람들에게 참된 안식이 무엇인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칠월 달에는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안식, 또 평안, 쉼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은 참된 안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해볼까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거죠. 수고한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 수고하는 인생을 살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에 청소년부 학생들이 이제 수련회를 가게 됐는데 학생들이 다 갔어요. <laughs> 교회 학교 아이들이 다 갔어요. 한 명도 빠짐없이 가고 전도가 돼서 와서 같이 간 우리 학생들도 있는데, 이제는 아이들이 체격이 커지니까 교회 봉고차 두 대 가지고 다 되지 않는 이제 그런 때가 돼서 우리가 이제 신청했던 이십오 인승 차량이 나오면 다음부터는 아이들은 편안하게 좀 수련회를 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 이제 학부모님들이 아침에 같이 아이들을 배웅하러 오셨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을 다 떠나보내고 나서 학부모들이 다 또 집에 돌아가시거나 회사로 돌아가시면서 얼굴에 함박 웃음을 짓고 돌아가셨어요. <laughs> 그 이유가 뭘까요? 자유다. <laughs> 그래서 자유다. 이박 삼일 동안 자유다. 근데 그, 그 성, 그 학부모님뿐만 아니라 저 집도 마찬가지예요. 저 집도 <laughs> 중, 고등학교 학생, 중학교 학생 있으니까 갔어요. 그 집에 초등학교 학생 한 명이 있는데 그래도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특히 어머니들은 이 방학 때에 아이들과 함께 씨름하는 게 한 달 동안 얼마나 힘든 일인지, 수고하는 일인지를 알 수가 있죠. 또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이 무더운 여름철에 가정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여러 가지 직업을 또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아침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학원에서 또 공부하고 도서관에서 여러 가지 자신의 미래를 위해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연세 많으신 분은 어떠실까요? 연세 많으시면 연세 많으신 분들은 이 더위를 견디느라 또 힘들고 어려우시죠. 음, 예배 올라오기 전에 몇 분 성도님들과 통화를 했는데 지난주에 못 오시거나 계속 이제 병환 중에 계신 우리 권사님들 전화 이렇게 들어보면 여전히 회복이 안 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몸에 막 기력이 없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왜 그렇겠습니까? 날씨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온열 질환이라고 하는데 병원에 가봐도 특별히 뭐 원인이 있는 게 아니에요. 힘들고 이 무더운 날씨를 견디는 게 몸이 힘이 드니까 이제 기력이 빠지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수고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날씨를 견디느라 수고하고, 직장에 나가서 직장생활 하느라 수고하고, 또 가족들을 챙기느라 수고하고, 학생들은 공부하느라 수고하고.
목회자는 목회하느라 수고하고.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수고하는 사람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무거운 짐진 자라고 하는 짐진 자 사람들도 있죠. 제가 한국 사, 한국의 우리 여성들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 대표적으로 나오는 사진이 몇 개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포대기라고 해가지고 아이들을 들쳐 업는 포대기 있잖아요. 등에는 아이를 하나 들쳐 업었어요. 그리고 머리에는 짐보따리 하나 이었어요. 그리고 손에는 뭘 하나 들었어요. 이게 우리 한국 여성들의 모습이에요. 그 사진이 나와요. 한, 포대기를 통해서 아이를 하나 들쳐 업고 옆에 손에 하나 뭘 들고 머리에는 짐을 하나 이고 있고, 이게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러냐? 그렇지 않아요. 전 세계를 돌아다녀 보면 보통 여성들이 나가서 일을 하고 가정 경제를 책임지고 또 가정의 가사를 하고 아이들을 돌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남자들은 뭐 하나? 남자들은 놀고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후진국이면 후진국일수록 남자들은 가정의 가정을 돌보지 않고 나가서 놀고 다 여성들이 그 가정을 책임지는 걸 많이 보게 돼요. 제가 경험했던 나라 다 그렇진 않겠습니다만 인도도 그랬고요, 캄보디아도 그렇고 태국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후진국이면 후진국일수록 남성들이 이 가정 경제를 돌보지 않고 여성들이 다 책임을 지더라. 그런데 요즘에 이 동남아시아의 한국 남자들이 아주 신랑감으로 일 등이라는 거예요. 왜 그런가? 드라마 때문에. 현실은 안 그런데 <laughs> 드라마에서 그려지는 모습은 남자들이 아주 이렇게 어? 온유하고 아내들을 사랑하고 가정 경제를 책임지고 가정을 잘 책임지고 아내한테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아주 사람들이 그런 이미지 때문에 한국 남자 결혼 일 등, 일 등 신랑감이라고 이야기하죠. 사실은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네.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가 중에 사백구십삼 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라고 하는 찬송이 있는데 그 가사 가운데, 찬송가 가사 가운데 이런 구절이 있어요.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사람의 인생이 뭐냐? 속에는 근심 밖에는 걱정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 그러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이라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 아시잖아요. 야곱도 자기 인생을 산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험악한 삶을 살았다라고 고백을 하죠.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야곱의 인생이 자기의 삶을 돌아보니까 백삼십 년의 인생을 살았는데 그 세월이 다 뭐예요? 험악한 세월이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생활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부목사 생활할 때에 이제 저보다 연배가 있으신 선배 담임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빨리 내가 칠십이 돼서, 그때가 오십 대 초반이셨는데 빨리 내가 칠십이 돼서 이 사, 이 사역을, 이 무거운 사역을 내려놓고 싶다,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는 그때 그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해가 돼요. 우리 성도님들을 천국까지 잘 모셔드리는 책임이 담임 목사에게 있기 때문에 그 무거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 그때까지 칠십에 은퇴할 때까지 목회에 큰 어려움 없이 성도들을 천국으로 잘 모셔드리고 신앙생활 잘하도록 도와드리고 교회를 성장시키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책임인지 이제서야 제가 그걸 조금씩 조금씩 느끼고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까 제가 수련회를 가는 부모님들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사랑하고 책임져야 되는 그 자녀들을 잘 양육해서 저들이 결혼하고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의 자녀까지 우리가 키워줘야 되는 게 우리 인생인데 그 모든 일들을 잘 마치고 싶은 것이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의 고백처럼 내, 내가 살아온 인생이 백삼십 년인데 그 모든 세월이 험악한 시간이었다. 험악한 세월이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사람들과 같은 삶이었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에 공감이 되십니까? 그럼 여러분 공감되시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형편에 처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다 내게로 오라. 이 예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귀에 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초대의 메시지는요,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내게로 오라. 어떤 사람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을 다 자신에게 오라고 <laughs> 말씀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기 우리 남성분들 계시는데 오전에는 남성분들이 예배 시간에 잘 오실 수가 없으시니까 아빠들도 가정경제를 책임지는 거죠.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 속에다가 수, 아니 수표가 아니라 <laughs> 사표를 사표를 넣고 다닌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표를 내지 못하는 이유가 뭐죠? 내가 그 식솔들을, 아내와 아이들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자존심 다 내려놓고 직장생활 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다 내게로 오라 말할 수 있습니까? 한 가정 책임지기도 그렇게 힘든데 오직 예수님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신 거예요. 모든 인간을 친히 부르실 만큼 절대적인 권위와 능력을 갖고 계신 예수님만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모든 사람 다 부르시고 우리를 쉬게 하실 그 예수님의 그 음성을 또 귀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쉬게 하시다 말씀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쉰다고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칠월과 팔월 달에 휴가철이니까 사람들이 두 가지를 떠올립니다. 첫 번째는 바닷가를 떠올리고 두 번째는 산, 아주 푸르른 산을 떠올리는 거죠. 제가 바다 말고 푸르른 산을 막 생각하다가 강원도를 막 갈 때에 대관령쯤 지나가면 그 푸른 언덕에 막 양들이, 하얀색 양들이 뛰노는 모습이 생각이 났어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이 아니라 <laughs> 하얀색 양대, 양떼들이 뛰어노는 모습. 사진 한번 보여줘 보실까요? 뉴질랜드와 같은 곳에 양떼들이 막 있는 거예요. 저게 얼마나 평화로운 모습입니까? 저걸 바라보면서 우리가 마음의 위로를 얻잖아요. 그런데 저 양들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다는 거예요. 양들이 맨 처음에 태어날 때는 어, 자기들의 집이 있습니다. 외양간 같이 우리가 있죠. 동물들이 사는 집에서 태어나고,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다 내몰입니다. 어디 살아요? 들판에 살아요. 근데 들판에 날마다 날이 맑은 게 아니라 비가 올 때도 있고 아침에 이슬이 내리죠. 그러면 양털에 뭐가 묻어요? 이슬이 묻고 비가 젖는 거예요. 그럼 양털이 무거워서 저 양들이 그냥 평화롭게 마냥 뛰노는 것이 아니라 그 무거워진 양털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처럼 늘 가지고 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양들이 다 뭐가 있냐면 관절염이 있어요. 관절염. 양털이 무거워서 그런 거죠. 그렇게 초원에 있는 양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평안하다고 생각하지만 저들의 삶도 평안하지 않은 거예요. 그걸 누가 잘 알고 있느냐? 목동이었던 다윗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노 시작하는 그 말씀 삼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라는 구절이 있어요. 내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근데 저 소생시키다 회복시키다고 하는 그 말 뜻의 가장 큰 그 의미는 뭐냐면 출발점으로 돌아가다, 고향으로 돌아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고 소생시키기 위해서는 양도 그의 양 우리로 돌아가서 털을 다 깎아야 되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들이 어디로 가야 된다? 하나님이 계시는 영원한 본향, 하나님의 품으로 안길 때에 참된 안식과 회복과 소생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방황하는 삶의 종지부를 찍으려면 우리 인생의 출발점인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참된 안식처는 어디다? 하나님의 품이다. 그곳을 가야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왜요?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손, 초대의 손길에 그 손길을 잡을 수 있는 중곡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에 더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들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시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쉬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 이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먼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를 말씀하고 있는데 온유한 분이시다, 겸손한 분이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유라고 하는 성경의 원래 뜻은 잘 길들여졌다고 하는 거예요. 야생말이 주인에게 잘 길들여져서 주인의 말을 듣는 것을 온유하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는 온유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온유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그 어떤 사람보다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에 온유한 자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예수님만큼 온유할 수는 없겠죠. 세상에 가장 온유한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럼 겸손한 거는 뭐예요? 여러분이 언제 겸손해지십니까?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고개가 숙여지는 것을 겸손이라고 이야기해요. 세상이 내 힘 가지고 되지 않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살아갈 수 있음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겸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냥 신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육신을 입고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과 배고픔과 아픔을 다 친히 경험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의 인생을, 사람들의 아픔을, 사람들의 수고와 짐진 것을 다 몸소 알고 경험하신 그분께서 친히 낮아지시고 겸손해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보다 온유하신 분이고 누구보다 겸손하신 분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겸손하고 온유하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의 멍에를 맨다고 하는 표현은 사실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어찌 보면 숙어와 같은 겁니다. 사람들은 내 멍에를 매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인 것을 머릿속으로 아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온유하고 겸손한 내가 나의 멍에를 너에게 같이 매자라고 얘기하시는 것은 나와 함께 진정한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삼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멍에가 뭡니까? 소가 일하기 위해서 뒤집어 쓰는 걸 멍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멍에는 일 인용짜리예요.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멍에는 저렇게 시골에서 소 한 마리에다가 짊어져서 밭을 갈거나 또 짐을 지고 가는 수레를 끄는 게 하는 게 바로 멍에 일 인용짜리. 근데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 소가 두 마리가 멍에를 메고 있다는 거죠. 사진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한국의 멍에와 이스라엘의 멍에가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멍에를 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예수님이 친히 한쪽에 멍에를 메고 가시고 그 옆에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저 소도 보면 한 소는 덩치가 크고 한 소는 덩치가 작죠. 여러분, 똑같은 소를 두 마리 하면 둘이 싸워요. 그래서 늘 저 소 두 마리를 할 때는 좀 덩치가 있고 힘이 센 소를 먼저 하고 그거보다 힘이 좀 약하고 덩치가 약한 소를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같이 팀을 이뤄서. 그럼 예수님이 우리보다 지혜와 능력이 많으신 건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대장되셔서 멍에를 지시고 이 멍에를 나와 함께 지고 가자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하시겠다? 인도하시겠다, 앞장서 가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에 가장 잘 순종하셔서 잘 길들여 지셔서 누구보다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계신 그 예수님께서, 온유하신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인간의 모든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과 아픔을 알고 계신 그 예수님께서 겸손한 마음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나의 멍에를 같이 매자. 여러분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같이 매자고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멍에를 같이 매면 너희 마음에 쉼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의 참된 안식과 참된 평안은 예수님과 함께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참된 안식과 평안을 느낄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리교 목사님 중에 먼저 자녀를 잃어버린 목사님이 계세요. 어, 그 목사님이 이제 아들의 장례를 마치시고 그 다음 주 돌아오는 주일에 설교를 하실 때에 교인들도 이 목사님이 어떻게 말씀을 전하실까 막 불안불안한 거죠. 근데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간증을 제가 듣게 됐는데, 목사님들은 늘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하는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 목사님께서도 수없이 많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했는데, 내 진짜 육신의 아들이 죽고 나니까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매다신, 매달려 죽게 하신 그 아버지의 마음이 절절하게 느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 예수님의 말, 십자가 돌아가신 예수님을 전할 때는 그 마음을 몰랐는데 내 육신의 아들이 죽고 강단에 서서 그 말씀을 전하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너무나 생생하고 절절하게 느껴져 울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고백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이 친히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모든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친히 체험하시고 나의 멍에를 함께 매라고 말씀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쉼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수박 겉핥기가 아니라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던 많은 사람들의 삶과 똑같은 삶을 사셨던 그 예수님께서 참된 평화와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셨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쉽다라고 하는 표현은 크레스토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부드럽다, 좋다, 은혜가 된다, 안락하다, 친절하다 이런 뜻인데요. 원래 원하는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다 이런 뜻입니다. 멍에를 같이 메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 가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갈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멍에를 같이 매자 말씀하시고 그 멍에를 맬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소망과 위로가 있음을 저는 고백합니다. 목회를 하면서도 마찬가지고 삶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고 시간 시간 지나면 지나갈수록 점점 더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실 수 있으신 분인 거죠. 이 고백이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만이 정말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는 구절과 관련해서 다윗이 고백했던 말씀 중에 시편 백삼십일 편의 말씀이 우리에게 좀 이렇게 은혜를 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고백하고 있는 거죠. 지금 다윗이 무슨 이야기를 하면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마음 가지고 자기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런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나는 젖된 아이와 같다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젖된 아이와 같은 게 뭘 이야기할 거, 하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텐데, 아이가 배가 고프면 웁니다. 말을 하지 못하는 갓난 아기는 배가 고프면 울죠. 그러면 우는 아이를 바라보면서 엄마가 젖을 줘 그 아이를 배불리게 하잖아요. 그럼 젖된 아이는 뭐예요? 어머니의 젖을 먹지 않아도 자기가 다른 것으로 배를 채울 수 있는 아이인 거죠. 전적으로 젖을 먹어야 되는 아이는 엄마의 품이 필요하지만 젖을 뗀 아이는 엄마의 품이 없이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다 내게 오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 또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과 동행하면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젖된 아이와 같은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도우심 없이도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인과 같은 다 자란 아이와 같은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안식을 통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젖된 아이와 같이 두지 않으 젖을 뭐 필요한 아이와 같이 두지 않으시고 젖된 아이와 같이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참된 위로와 소망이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다 누릴 수 있는 우리 중곡교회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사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주의 말씀 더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수님과 멍에를 메고 갈 때에 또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젖된 아이와 같이 성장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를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예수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중곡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을 놓고 기도하고 또 개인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